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분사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분사는요, 분사 구문이랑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who is, that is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뭐가 가능하다고 했어요? 네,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she knows 기환 singing이라는 표현만 써도요, 맞는 문장이 됩니다. 그러면 singing만 남게 되는데요. 한 단어만 남았기 때문에 기한이라는 대명사 앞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she knows singing 기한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Singing이 마치 명사를 꾸며주는 뭐처럼 쓰였어요? 네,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쓰였어요. 이렇게 동사에 ing를 붙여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쓰였을 때 우리는 이것을 분사라고 합니다. 자, 한 가지 더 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뭐가 가능하다고 했어요? 네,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래서요, I had house painted는요 라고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painted라는 단어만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그 한 단어가 어디로 이동이 가능하다? 바로 house 앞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I had painted house라고 쓸 수가 있어요. 마치 동사 paint에 ed를 붙여서 house를 꾸며주는 뭐처럼 쓰일 수가 있다? 네, 형용사처럼 쓰일 수가 있다. 이렇게 동사에 ed를 붙여서 형용사처럼 쓰이는 걸 또 분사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두 가지 유형을 배웠네요. 자, 첫 번째, 동사에 무엇을 붙이는 경우 ing, 그리고 동사에 또 무엇을 붙이는 경우요? 네, ed를 붙여서 분사로 만들어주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ing 또는 ed 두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문제 풀어볼게요. There is the crying, cried boy가 있어요. crying일까요? cried일까요? 여러분, 소년은요, 스스로 울 수 있는 대상이 되기 때문에 crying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면 우리 차를 볼까요? He showed me a breaking or broken car. 여러분, 차가요, 스스로 고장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서 고장남을 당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무엇을 쓴다? Be 플러스 pp의 형태인 be broken을 쓰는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분사는 ing가 ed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그 형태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이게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구별해야 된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